오전 9시부터 10시까지는 한글 읽기와 받아쓰기, 수개념 딱딱딱딱 나눠서 가르치는 거죠. 과목별로. 그래서 자음 기역을 칠판에 쓰면서 애들이 따라 쓴다. 뭐 이런 거니까 요거는 이제 뭘까요? 요거는 교과 중심. 동그라미 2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직접 놀이하면서 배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생활에서 부딪히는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배움이 일어난다. 뭡니까? 경험 중심. 동그라미 3번은 뭘? 물의 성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물의 기본 개념을 알아야 된다. 원리도 알아야 된다. 또 가설을 세우고 실험도 한다. 각각 핵심 키워드와 지문 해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자세한 교육과정 유형 해설이 있습니다. 2번 문제 보실까요? 나는 뭐냐면 유치원에서 가드너의 다중지능 이론을 적용한 우리 동네 주제 활동을 한 사례예요. 보통 이제 다중지능 이론을 프로젝트 수업이나 뭐 주제 중심 수업에 많이 적용을 합니다. 이런 주제 활동을 하면서 선생님의 목표가 뭐였냐면 아이들의 다양한 지능을 파악해서 개별, 자, 이론 해설도 보시면 가드너의 다중지능 이론, 자, 요 9가지 다중지능 외우셔야 하겠고요. 선생님이 고려해야 될 점, 요걸 이제 오늘 문제로 낸 건데, 교육적 시사점, 아이들마다 지능 프로파일 이런 것들을 파악해갖고 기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별화된 교육을 제공하면 좋습니다. 강점 지능을 통해서 약점 영역을 보완하는 교육. 자, 그래서 여기도 역시 사례가 있고, 가나. 자, 가나의 사례를 보고 유아의 잘못된 행동 목표를 드라이커스 이론에 근거해서 잘못된 행동 목표, 얘네들이 각각 뭘 세웠나, 그리고 그 각각의 행동 목표를 설명하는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또 나 상황, 나의 상황이 있잖아요. 여기 나의 상황에서 준호 엄마가 취해야 되는 바람직한 대응 방안, 요거를 드라이커스 이론에 근거해서 쓰는 건데, 한 번은 여기 이제 프로젝트 수업, 또 요즘에 이제 대세가 프로젝트식 수업이잖아요. 우리 동네 빵집 프로젝트 활동을 하고 있는데, 요 가나의 활동을 보면은 여기 가의 활동이 나타나는 레지오 에밀리아 접근법의 특징, 그 다음에 이런 레지오 에밀리아 방식의 이 가의 활동에 나타난 것과 같은 이런 특징, 가의 활동에 나타난 특징이 어떤 교육적 장점이 있는지 요걸 설명하는 거예요. 가는 뭐죠? 빵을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물어보고 나서 이제 견학을 간 거죠. 견학 갔죠. 빵이 궁금하니까 견학 갔죠. 견학한 다음에 역할놀이 했죠. 그림 그렸죠. 뭐예요? 나에서 레지오 에밀리아 접근법의 물리적 환경 구성의 두 가지 원리. 근데 나에 나타난 거를 쓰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3번은 뭐? 다에 나타난 세 가지 교사 유형. 레지오 에밀리아 접근법에 근거해서 쓰고 각 교사의 주요한 역할도 설명해야 됩니다.